아, 이제 깨를 거의 막바지인데요. 터는 게 어, 한 판, 그러니까 백이십구 한 판 심어가지고 에, 지금 어, 제 지지난주에 베어놨다가 지금 틀고 있는데 생각보다 한 판 트는데도 굉장히 힘드네요. 이렇게 큰 통에다가 에, 해가지고 이렇게 어, 틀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어, 어, 지금 이렇게 털고서 요걸 이제 어, 까불른다 그러죠. 선풍기에 이렇게 날리면서 어, 찌꺼기 좀 날려보내고 어, 이렇게 까불러야 되는데 그 작업까지 아직 하려면은 시간 좀 더 걸릴 것 같고, 어, 이렇게 트는 작업은 거의 이제 막바지 단계입니다. 네, 들깨 작업이 완료돼 가지고 이걸 이제 에, 까불어서 집에까지 가져와서 에, 저울에 놓고 아, 어, 확인을 해보니까 에, 요거 어, 용기 무게 빼면은 용기 무게가 일 점 삼 킬로그램 정도 나갔었는데 여기 지금 십이 점 칠 킬로그램 정도 나가니까는 한 십일 점 오 정도 잡으면은 이게 두 말 조금 넘어가는 어, 양만큼 나왔어요. 한 판 백이십구 심어, 심어가지고 어, 들깨가 아, 요 정도 어, 나왔다는 말씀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